팔월 십오일 광복절입니다. 아, 내가 지켜보고 있으니라는 제목으로 스가랴 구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봅니다. 주님께서 경고하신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고 다마스쿠스에 머문다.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이 주님을 바라본다. 하드락 가까이 있는 하맛에도 매우 지혜롭다고 하는 두로와 시돈에도 그 말씀이 내린다. 두로가 저를 지킬 요새를 짓고 티끌처럼 은을 긁어 모으고 길거리에 진흙같이 금을 쌓아 놓았지만 주님께서 그들을 쫓아내시며 바다에서 떨치던 그의 힘을 깨뜨리시고 성읍을 불에 태워 멸하실 것이다. 아스글론이 그것을 보고 두려워할 것이며 가사도 무서워서 벌벌 떨 것이며 에그론도 희망을 잃고 떨 것이다. 가사에서는 왕의 대가 끊길 것이고 아스글론에는 사는 사람이 없어질 것이다. 아스돗은 낯선 외국인들이 차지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블레셋의 교만을 꺾겠다. 내가 그들의 입에 묻은 희생제물의 피를 닦아주고 그들이 씹는 역겨운 제물을 그 입에서 꺼내주겠다. 그들 가운데서 남은 자들은 내 백성이 되어서 유다와 한 가족처럼 되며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처럼 될 것이다. 내가 내 집에 진을 둘러쳐서 적군이 오가지 못하게 하겠다. 내가 지켜보고 있으니 압제자가 내 백성을 침범하지 못할 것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은 팔 일오 광복절에 또, 또 적용이 될 수 있는 말씀이죠. 주님께서 경고하시기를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주변의 나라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 근데 주님의 말씀이 하드락 땅에 내리고 다마스쿠스에 머문다. 우선 첫 번째로는 대상이, 심판의 대상이 아람 사람이고 시리아 그 후에 나라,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큰 나라죠. 거기에 있는 하드락 땅, 다마스커스, 거기에 수도 다 아, 멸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심판하시겠다. 그러면 이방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이 주님을 바라본다. 이방 사람들은 두려워서 떨면서 주님을 바라볼 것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경외함으로 감사하면서 주님을 바라볼 것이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두로와 시돈입니다. 두로와 시돈. 그들은 굉장히 지혜롭게 무역을 잘했습니다. 그래서 교만했죠. 그리고 하나님과 전혀 관계가 없는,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한 우상들을 숭배했던 그런 나라지요. 그래서 두로가 저를 지킬 요새를 짓고 티끌처럼 은을 긁어 모으고 길거리에 진흙같이 금을 쌓아 놓았지만 나라가 뭐 거의 부강하고 그다음에 튼튼하고, 그렇지만 주님께서 그들을 쫓아내시며, 그러면 하나님 쫓아내시면 뭐 당할 자가 없죠. 바다에서 떨치던 그의 힘을 깨뜨리시고 해상국가로서 더 이상 존재하지 못하고 성읍을 불에 태워 멸하실 것이다. 나라가 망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던 주변에, 주변보다는 그 밑에 있던 블레셋의 아스글론, 가사, 에그론 모든 그 도시국가들이죠. 블레셋에 속한 그들이 다 희망을 잃고 두려워 떨려. 왜요? 자기들도 그렇게 될 것을 생각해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 블레셋의 가사, 지금은 가자지구입니다. 에서는 왕의 대가 끊길 것이고 나라가 이제 망하는 거죠. 아스글론에는 사는 사람이 없을 것이고 아스돗은 낯선 외국인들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 나라가 완전히 망하고 다른 사람들이 와서 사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블레셋의 교만을 꺾겠다. 그들이 우상을 너무너무 섬겼기 때문에 내가 그들의 입에 묻은 희생제물의 피를 닦아주고 그들이 심는 역겨운 제물을 그 입에서 꺼내주겠다. 우상 숭배를 완전히 근절시키겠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나라의 우상까지 다 이렇게 못하게 하시는데, 그렇지만 그들 가운데 남은 자들은, 항상 남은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관용을 베푸시죠. 왜냐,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방인이건 유대인이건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 남은 자, 선택한 자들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유다와 한 가족처럼 되고 유다 공동, 이스라엘 공동체에 이제 속하게 되는 것이고, 에스글로는, 에그론은 여부스 사람처럼 될 것이다. 다윗이 점령해서 그들의 안으로 들여놨던 옛날 여부스 족속처럼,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함께 같이 이제 공동체에 속하게 되는 거죠. 구원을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팔 절에서 내가 내 집에 진을 둘러쳐서 적군이 오가지 못하게 하겠다. 막아주시겠다. 불성벽이 되셔서 적군이 못, 못 오게 하시겠다. 또 앞에서 말씀하셨죠. 내가 지켜보고 있으니, 항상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을 지켜보고 계세요. 왜? 압제자가 내 백성을 침범하지 못할 것이다 그랬어요. 오늘도 사실은 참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압제자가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침범하지 못하게 지켜보고 계시고요. 진을 둘러쳐서 불성벽으로 대한민국 또 교회들을 지켜주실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참 우리 광복절을 맞이해서 더욱더 나라를 사랑하고 또 교회를 사랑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